요즘 취준생들이 가장 놓치고 있는 거는 이런 것 같아요. 문항에서 물어본 바를 정확하게 서술을 해야 되는데 보통 그거를 놓치거든? 왜 그러냐면 내가 마스터 자소서 쓴다고 문제 해결 서사를 내 경험을 가지고 써놓고 그거를 가지고 이 기업에도 넣고 저 기업에도 넣고 막 그렇게 copy and paste를 한단 말이야. 그렇게 하다 보면 기업마다 문항에서 물어보는 그 디테일들이 조금씩 달라. 예를 들어서 책임감 주로 물어보는 문항일 수도 있고 어떤 문항은 도전 정신을 요구하는 문항일 수도 있는데 그거에 맞춰서 조금씩 튜닝을 해줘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거 없이 그냥 나는 이렇게 문제를 해결했어요 라고 갖다 붙이고 갖다 붙이고 하다 보니까 이게 생뚱맞은 소리가 되는 거지. 그래서 보통은 마스터 자소서를 쓰고 얘를 copy and paste를 할 때 30% 정도는 수정을 해라. 그거를 잘 하려면 문항에서 물어본 바를 두괄식으로 첫 문장에 다시 한번 언급을 해주는 거야. 예를 들어서 도전정신 관련 문항이라면 제가 도전적인 목표를 세우게 된 계기는 뭐다. 혹은 이러한 점에서 나는 도전적인 과제를 수행한 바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괄식으로 시작하는 게 방법이다 라는 거지.